샬롬. 십일월 구일 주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에스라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시대가 요청하는 인물로 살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주제입니다. 혼돈과 불확실성이 가득한 상황에서 공동체를 이끌 지도자의 자격은 무엇이겠습니까? 패배의식과 좌절감, 낭망에서 건져 희망을 일굴 수 있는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그리고 오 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성전 재건 이후에도 사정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상당한 기간, 즉 다리오 왕 육 년에서 아닥사스다 왕 칠 년까지 약 육십 년이 지나면서 세대가 교체되었고 신앙의 열정은 식어져 갔습니다. 영적 침체를 넘어 공동체 분열 양상까지 보입니다. 재건 공동체의 큰 위기 속에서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그를 소개하면서 한 사람의 족보를 십육 대 조상까지 서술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저자는 정통 제사장 가문 출신의 에스라가 개혁을 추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위기 때마다 주님은 영적 쇄신을 이끌 사람을 예비하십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에스라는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율법을 기록하고 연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시대의 소페르는 제국에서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관리를 의미했습니다. 그는 율법에 정통하고 뛰어났으며 왕으로부터 깊은 신임을 얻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도우심과 왕의 허락을 얻어 아닥사스다 제위 칠 년 첫째 달 초하루에 백성을 이끌고 출발을 합니다. 함께한 이들로 제사장들, 레위인들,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느디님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유대 공동체를 재건하고 영적 부흥을 이끌어야 할 소중한 동역자들입니다.
축적된 실력으로 준비된 지도자와 뜻을 함께하는 조력자가 공동체의 희망입니다. 구 절 십 절을 보겠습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을 떠난 일행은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첫째 달을 택한 것은 자신들의 귀환이 새로운 출애굽의 성격을 가짐을 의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행은 바벨론을 떠난 지 사 개월 만에 도착을 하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약 천오백 킬로미터의 멀고 덥고 위험한 여정에서 아무런 해를 입지 않고 무사히 도착한 것은 큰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위해 일할 택하신 종을 지키셨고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그 율례와 규례를 백성들에게 가르칠 것을 결심을 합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회 위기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말씀에 대한 무지와 배움에 대한 게으름, 완전에 이르렀다고 한 오만, 행함의 부재에서 옵니다. 겸허한 실천보다 맹목적 추종과 만족, 높아진 자기의에서 오는 것입니다. 말씀만이 거짓된 혼과 영을 찔러 쪼개며 잘못된 가치관과 오만을 부수며 벌거벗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